안녕하세요. 경제길잡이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이 무언가를 도전하다 포기하고 싶을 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는 명언들 모아왔습니다. 항상 좋은 일만 생기실 거예요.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루하루의 노력이 쌓여서 만들어진다. 노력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성공은 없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어제의 나보다 더 나은 오늘의 나가 되기 위해 노력하라. 결과는 노력의 열매이다. 노력 없이 결과를 기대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마지막 열쇠가 문을 열 것이다. 고난을 견디면 기회는 스스로 찾아온다. 오늘의 실패는 내일의 성공을 위한 밑거름이다. 실패는 성공의 발판이다. 희망을 잃지 않으면 기회는 언제나 있다. 한계를 넘어서라. 그곳에 성공이 있다. 큰 꿈을 꾸는 사람일수록 더 많은 것을 이룬다. 어려움은 성공을 더 빛나게 만든다. 변화는 도전에서 시작된다. 작은 성공이 큰 성공을 이끈다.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성공을 원하는 만큼 노력하라. 두려움보다 도전이 더 큰 성취를 이끈다. 실패는 성공을 위한 학습 과정이다. 오늘의 작은 성취가 내일의 큰 성취로 이어진다. 어제의 실패가 오늘의 성공을 결정짓지 않는다. 위대한 것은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 꾸준함이 성공의 열쇠다. 자신을 믿고 나아가라. 길은 반드시 열린다. 도전하는 자만이 성공을 맛본다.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도 가능해진다. 시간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다. 미래는 꿈꾸는 자의 것이다. 고통 없이 얻는 것은 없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되기 위해 나아가라. 당신이 꿈꾸는 것은 모두 가능하다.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도전이 없다면 발전도 없다. 성공은 끝까지 믿고 나아가는 자의 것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경제길잡이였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 정보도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